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원자 반지름 결정 요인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일단 원자 반지름을 정의를 한번 살짝 해준다면 두 개의 원자로 구성된 부-, 분자를 우린 이원자 분자라고 해요. 그러면 두 개의 원자를 이렇게 그려보도록 할게. 그러면 이렇게 원자가 두 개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원자핵부터 여기 원자핵까지 여기를 뭐라고 불러? 핵간 거리라고 부르고 얘를 이로 나누게 되면 원자의 반지름이 되어집니다. 뭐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 그냥 듣고 이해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누가 나오냐면 첫 번째 껍질수. 껍질수와 이제 원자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원자라고 쓸게. Large R 이렇게 해서 large R, 이 원자의 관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용어를 잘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 이제 누가 나올 거냐면, 첫 번째는 같은 족이어야 해. 조건이야. 같은 족이라고 하는, 같은 족이라는 것은 원자과 전자의 개수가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이고, 같은 족에서 어떻게 돼? 원자 번호가, 원자 번호가 증가할 거예요. 자, 이걸 주기율표상으로 한번 살짝 그려본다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원자핵이 이렇게 있, 주기율표가 있으면 여기서는 같은 족이니까 어떻게 돼야 돼? 세로 줄이어야겠지? 그 다음에 원자 번호가 증가하니까 어디로 가야 돼? 주기, <clears throat> 주기율표상에서 아래로 가야 되는 것이지? 오케이. 여기서 중요한 뜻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알겠지만 가로줄은 주기가 되잖아. 그러면 점점 주기가 어떻게 된다? 아래로 간다라는 것은 주기가 증가를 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말의 뜻은 껍질수가 어찌 되어진다? 껍질수가 증가되어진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잘 봐. 가로줄과 세로줄이 있는데 일단 세로줄을 교-, 고정시켰어. 세로줄은 잡아놓고는 증가할 거예요. 그러면 아래로 가면 갈수록 주기가 증가하는 거니까 주기는 곧 껍질수를 의미하는 거잖아. 이 주기 원소야. 아, 껍질이 두 개야. 삼 주기 원소네 껍질이 세 개야. 라고 하는 것처럼. 이해가 됐죠? 그러면 껍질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여기서 보자. 그렇게 되면 될수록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껍질이 두 개 있어. 그 다음에 껍질이 세 개 있대요. 그 다음에 껍질이 네 개 있대요. 이렇게 되면 될수록 어떻게 돼? 원자 핵에서부터 전자까지 거리, 핵의 전자거리 어떻게 돼요? 계속 증가하는 게 보이죠? 그래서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어떻게 된다? 원자 반지름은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당연하겠지? 이해할 수 있었을 것 같아. 그 다음에 끝내지 말고 또 하나 있어요. 누가 있냐면 바로 원자하고 양이온. 이제 양이온이 뭔지 알아야 돼. 양이온이 뭐지? 전자를 버리는 것이지. 전자를 버려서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갖는 거야. 그때 얘가 여기서 요거를 이 양이온이 된다라는 말의 뜻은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갖는 건데, 얘는 원자가 전자, 원자가 전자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원자가 전자라는 건 알겠지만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를 얘기해. 그거를 버렸어. 그래서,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에 있던 아이가 다 나갔기 때문에 얘는 바깥 껍질이, 가장 밖에 있던 바깥 껍질이 사라집니다. 자, 예를 들어볼게. Example로 나트륨을 예를 들자. 나트륨의 원자 번호는 십일 번이죠. 양성자가 열한 개고 전자의 개수도 열한 개야. 그러면 원자였을 때는 원자 핵이 있으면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합이 열 개죠. 그럼 세 번째 껍질에 전자 하나 이렇게 됐을 텐데 얘가 옥텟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 전자를 하나를 버릴 거예요. 하나를 버렸어. 그러면 그려보십시다. 원자 핵이 있고 첫 번째 껍질 전자, 두 번째 껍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껍, 여기서 껍질이, 얘는 껍질이 세 개인데 얘는 껍질이 두 개가 됐으니까 껍질이 감소했지. 그래서 여기서 원자 반지름하고 양이온, 양이온 반지름으로 봤을 땐 얘가 더 커야 돼서 양이온이 될 땐 전자, 양이온이 될 때는 껍질 하나가 사라져야 되기 때문에 반지름은 작아지게 된다는 거. 오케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오케이.